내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뭐 일단 표현부터 한번 읽어볼 건데, 네, 읽으실 분들 읽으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눈으로만 보셔도 됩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런 표현이 있는데, 네, 요거 한번 읽어볼게요. Intermittent fasting.
Intermittent fasting.
네. 요게 여러분 간헐적 단식이라는 뜻이에요. 간헐적 단식. 네. 간헐적 단식이라는 뜻이고, 여기 이제 형용사가 나온 거네, 그죠? 네, linked to significantly higher risk of death from heart disease. 그죠? 네. 근데 뭐 이런 연구는 뭐 항상 나오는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요게 이거랑 연관이 있다 그런 얘기 나왔고, 네. 그 다음에 요것도 한번 보면요. 네. 요거 좀 재밌는 표현인데, 네. 이게 우리 이분들은 말을 하거든요, 이거를. 네. I follow, 이거 여러분 I를 주어로 한번 가볼게요. 네. I follow a strict 8-hour eating window. 한번 해보실까요? 네.
I follow a strict 8-hour eating window.
이게 여러분 그 간헐적 단식이 16시간을 공복을 유지하고 그다음에 8시간을 먹는다 그런 거죠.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이게 이것만 들어도 여러분이 간헐적 단식을 한다라는 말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것도 말로 할 때도 쓰는 표현이기 때문에 한번 알려드려 봤습니다. 네. 그래서 네, 저요? 저요? 네. 아무튼 네. <laughs> 들어봤고 좋은 표현이었습니다. 네. 다음 단어는 이거 한번 또 가져가 볼게요. 네. 이게 조금 원활하지 않는 부분이 있는데, 네. 다음 내용은 요겁니다. 네. 여기 헤드라인 한번 읽어보시면, 네. Is it really better shower in the morning
Is it better to shower in the
at night? 그죠? 네, 해가지고 이런 문장입니다. 진짜 그 오전에 하는 게 더 좋은 건가요? 아니면 밤에 하는 게 더 좋은 건가요? 이렇게 나와 있죠, 그죠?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런 거, 네. Your ideal shower schedule should depend on, 그죠? 네. 여기에 결정이 돼야 된다. Your exercise routine, 그다음에 sleep concerns, 그다음에 allergies and other factors, experts say 이런 말도 나와 있고, 네. 이것도 한번 읽어보시면, 이거, 네. Showering is a basic part of
Showering is a basic part of most people's daily routines.
Daily routines.
이런 문장도 좋은 문장이죠. 그죠? 네, 가지고 갈 만한 내용이고, 여러분 건강 관련해서 표현이나 문장들 좀 관심이 있다. 그러면 여기 health라는 계정을 팔로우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은 어떻게 샤워를 보통 오전에 하십니까? 저녁에 하십니까? 네. 둘 다 해요 하신 분이 있어요. 그죠? 네. 편하게 해보시고, 네. 간만에 여러분 뭐 좀 밝은 소식이죠. 그죠? 네. 여기 헤드라인 한번 읽어보실까요? 네. South Korean
South Korean marriages Last year.
Last year.
여기 여러분 보니까 로이터 통신에서 보도한 내용이고 또 VOA, Voice of America News에서 또 그 보도한 내용이죠. 그죠? 네. 작년에 여러분 그 결혼한 커플들이 많았다라는 내용이고 항상 여러분 그 여기 헤드라인 나오면 이 내용이 또 시제 정확하게 써가지고 또 캡션에도 나오죠. 여기도 한번 읽어보시면 네. Nearly
194,000 Koreans got married
Koreans Korean
last year.
그렇죠. 여기서는 지난 작년에 결혼했던 동작이 있었으니까 네, 요거 나왔던 것도 볼 수 있고요. 네. 그래서 get married가 결혼하다, 결혼하는 행위를 하다라는 또 표현이다라는 거고, 네. 또 우리 소식도 이어서 한번 또 읽어보실 만한 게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네. 여기 또 한번 헤드라인 읽어보시면, 네. Heavy
Heavy snow covers 강원
covers
강원 province.
Province.
네.
Province.
그래서 폭설이 뭐다? 강원도를 뒤덮었다. 근데 여기서 항상 헤드라인은 그 팩트만 얘기하기 때문에 항상 현재 시제가 나올 거고요. 네. 그다음에 정확한 시제는 여기 나와요. 괜찮아요. 그죠? 네. 이 문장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네.
Heavy snowfall blanketed Gangwon province
Gangwon province on Wednesday.
Province on Wednesday.
여기까지 그죠? 네. 보니까 여러분 이렇게 cover 써도 되고 그다음에 blanket 써도 되고 동사로. 그죠? 네. blanket이 명사로 담요나 이불인데 동사로 쓰면 뒤덮다거든요. 네. 그래서 cover, 그다음에 blanket 이거 둘 다 쓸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실 수 있겠고요. 네. 그 다음에 사실 이건 수동태도 할 수 있죠. 그죠? 네. 강원 province is blanketed 뭐 by heavy snowfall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거죠. 그죠? 수동태로 바꿀 수도 있다라는 거고. 네. 다음 내용 또 보겠습니다. 네. 자, 다음 내용은 혹시 여러분 Make a Wish Foundation 들어보셨습니까? Make a Wish Foundation. 네. 미국의 그 우리 그 약간 난치병 환아들 그죠? 네. 애기들 소원 들어주는 그런 재단이거든요. 네. 예전에 저도 이제 대학생 봉사단 할 때 여기랑 같이 한국 그 재단이랑 일도 했었는데, 네. 여러분이 Make a Wish가 그 여러분 친구들이랑 케이크 부를 때, 케이크 초 부를 때, 야, 소원 빌어! 그냥 그 말이에요. Make a wish 한번 해보세요. 네.
Make a wish.
네.
Wish.
여러분 그냥 친구들 케이크 부를 때 소원 빌어 그런 표현입니다. 그죠? 네. 그리고 여기 재밌는 게 뭐예요? Spring has sprung. <laughs> 어, 지겹다. 아, 지겨워. 그죠? 네. 지겹지만 계속 나옵니다. 그죠? 네. 그리고 어제 또 말씀드렸지만 봄의 첫날이었다. 네. 이것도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까지 한번 읽어볼게요. 여기 좀 어려운 문장 단어도 있지만 시작. 네. 5-year-old
5-year
Old
is a
is a
Leukemia fighter who always dreamed a shopping spree at the mall.
fighter who always dreamed of a shopping spree at the mall.
그죠? 네. 의미 파악이 되시는 분도 있지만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요건 이런 무슨 뜻이죠? 네. Leukemia. 네.
넘어가시고요. 네, 아무튼 뭐 아픈 친구래요, 그죠? 네, 이거 백혈병, 백혈병, 그죠? 네, 아무튼 뭐 그런 단어도 있고요. 그 다음에 항상 뭐다? 꿈꿔왔다. 여러분 머릿속에 떠올리는 거니까 dream of 나왔죠, 그죠? 네, 네, 뭐예요? 쇼핑 가서 원하는 거 이것저것 사는 그런 거, 그죠? 네, a shopping spree라고 하는 단어 이것도 하나 볼 수 있겠고, 그래서 여러분 이 사진에서는 볼만한 게 leukemia라는 단어랑 shopping spree 이 단어를 좀 여러분이 새로 배우는 단어로 얻어갈 수 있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백혈병, 그 다음에 흥청망청 마구 마구 구입하는 거, 그 행위를 이렇게 말한다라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또 다음 내용은 다른 것도 알려드릴게요. 네. 여러분 그런 거 아시죠? 그 이름 말할 때 알렉스는 남자 이름, 뒤에 아 붙으면 여자 이름. 그죠? 네. 남자 이름은 다니엘이고 여자 이름은 다니엘라 이런 식으로 많이 하죠. 그죠? 네. 이게 또 이제 스페인어나 라틴어 계열은 또 그렇게 아가 붙는 게 있습니다. 네. 다음 내용은 보여드릴 게 요거 제가 또 제일 좋아하는 계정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그죠? 네. Condé Nast Traveler. 네. 여러분 그 여행 정보를 그 한국어로 된 사이트나 이런 데서 얻지 마시고 영어로 된 거에서 얻어보세요. 그러면은 아직 우리나라에 알려져 있지 않은 여행 정보나, 그죠? 네. 아니면 어떤 장소. 우리 또 그런 거 좋아하잖아요. 그죠? 네. 그런 거 얻을 수 있고 더불어 덕분에 영어 공부도 할 수 있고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작년에 갔던 곳 중에 여러분 그 이탈리아에 사르데냐라는 섬이 있거든요. 네. 거기 가니까 진짜 제가 유럽 여행도 몇 번 가봤지만 사르데냐에서는 한국 사람들 한 팀도 못 봤어요. 그죠? 네. 물론 뭐 한국 사람이 있고 좋고 나쁘고는 아니지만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그런 곳을 또 영어 덕분에 알게 돼서 네, 조금 그냥 약간 여행다운 남 신경 안 쓰는 그 여행을 좀 했다. 뭐 그런 생각도 들어봤고요. 네. 아무튼 네. 요게 한번 여러분 쭉 읽어볼게요. 여기까지 시작. 네. Want to
Wanna avoid looking like a tourist
Like a tourist in the bustling Japanese capital.
Japanese
그럼 bustling은 딱 요 사진 분위기죠, 그죠? 네. 요 사진 분위기. 뭔가 이제 막 엄청 빠르게 흘러가는, 그죠? 바쁜 현대, 바쁘다 바빠 현대 사회. 네, 그거 말할 때 여기 나온 단어입니다. bustling. 그죠? 이런 단어고. 그다음에 이런 거, 그죠? 우리도 여러분 그 여행객처럼 보이고 싶지 않잖아요. 그죠? 네. 그런 거 얘기할 때, want to avoid, I want to, 여러분, 뭐, I wanted to avoid looking like a tourist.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는 거. 그래서 나왔고요. 네. 여러분 이런 거. A seamless visit. 그죠? 네. 약간 그 연착륙 하듯이, 그죠? 네. 그런 거 아주 그 seamless 하면 뭡니까, 여러분? 네. 되게 부드러운, 그죠? 네. 아무도 눈치 못 채는 그런 거죠. 그죠? 우리 뭐 자동차 같은 거 이제 볼 때 이렇게 뭐냐 그 뭐죠? 아, 그 불로 이제 지지는 거 뭐 지져서 연결하는 거 그 뭐죠? 네.
용접?
아, 용접, 그죠? 네. 그런 그 연결, 이음매 없는 그런 거 얘기할 때 seamless라고 하잖아요. 그죠? 네. 그런 거. 네.
아,
아,
그쵸. 아, 들어본 적 있으세요, 여러분? 네.
그 속옷 얘기할 때 seamless
네.
그죠? 그런 것도 이제 뭐 티나지 않는 거 그런 거.
많이 쓰는.
네. 그런 단어를 이렇게도 쓰는구나. 또 알 수 있었고. 네. 그 다음은 여러분 또 제가 또 여러분 저도 건강 관련돼서 참 그 원래 음식을 좋아하다 그죠? 건강도 생기는데 그럼 여기 보시면 요거 한번 읽어볼게요, 진짜. 네. Foods
Foods high in
Highest
in
calcium.
그죠?
Calcium.
여러분 그 함유가 높은 할 때 뭐 this is high in calcium, this is high in protein 이런 식으로 쓰거든요, 여러분. In 들어가는 거. 네. 이거 여러분 또 제가 인스타그램 항상 말씀드린 이유가 뭐다? 그림이랑 같이 나오니까. 그죠? 네. 그림이랑 같이 나오니까 여러분이 단어들을 얻을 수가 있죠. 그죠? 네. 예를 들어 여기 organic tofu, 그죠? 네. 있고 그다음에 wild salmon. L 발음 안 하는 거 아시죠, 여러분? 이런 거. 네. 인 거고. 네. 여기 이 문장 재밌죠? 그죠? 읽어볼게요, 이거. 네.
Calcium is
Calcium is
Calcium
그냥 제일 중요하다 뭐 그런 말이죠. 그죠? 네. 네, 그런 뜻이었고요. 네. 다음은 또 여러분 이제 미국 사람들은 또 모두가 아는 그런 재미있는 표현이 하나 있는데, 네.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Let the good times roll 한번 해볼까요? 네.
Let the good time
Let the good times roll.
Let the good times roll.
이게 그냥 여러분 have a good time이거든요. 네. 근데 이게 옛날에 유행에 아주 그 인기 많았던 팝송의 제목이기도 하고 노래 가사였나? 네. 이기도 하고 해서 이것도 여러분 전 세계에서 영어 쓰는 사람들 다 알고 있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즐거운 시간 보내다 라고 할 때도 쓰는 말이고요. 네. 이게 보니까 그 행복 지수 그런 건가 봐요. 그죠? 네. 근데 여기 share of respondents who consider having a good time one of the three most important aspects in life. 네. 인생에서 여러분 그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즐거운 시간 보내다로 그 반응하는 사람들, 고려하는 사람들에 대한 내용이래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뭐 행복을 되게 추구한다고 하네요. 그죠? 네. 우리 막 그죠? 일본 다음으로 네. 아무튼 뭐 소확행 뭐 그런 얘기도 있고 그죠? 네. 그다음에 오늘 여러분 이런 날이래요. Happy World Happiness Day. 그죠? 네. 진짜 특이한 날 많아요. 그죠? 네. 아무튼 여러분 오늘 네. 하루가 끝나가긴 하지만 기분 좋게 생각하시고 그다음에 여러분 요거 다양하고 많은이라고 말할 때 여러분이 그 단어 뭐죠? 그 어려운 단어? 네.
Various.
Various 그죠? 네. 그게 여러분 사실은 일상적인 단어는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다양하고 많은이라는 뜻을 말할 때 여러분이 a lot of different 하거나 many different 이런 식으로 말을 해보시는 거. 근데 여러분 요거는 many different는 여러분 뒤에 복수만 나와야 되니까 개인적으로는 저는 항상 a lot of different 하고 뒤에 단수는 복수도 말하는 그런 습관을 좀 가지긴 했습니다. 실수 안 하고 네. 그런 거 있고 여기도 보니까 that make people happy 하면서 네, 또 나와 있고 네.
그다음 여러분 여기 그 각종 통계 자료 같은 거 있죠? 그런 거 얻기 좋은 계정 중에 하나입니다. 네. 저도 여기서 여러분 가끔 여러분 제가 수업하다 보면 이런 얘기도 하고 저런 얘기도 하죠. 그죠? 네. 그럼 여러분이 저 인간은 저런 걸 어떻게 하는 거야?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네. 저는 여러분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보기 때문에 그래도 어디 가서 되게 얕은 대화를 할 수 있어요. <laughs> 그죠? 네. 깊은 대화는 못. 내가 사람이 깊지 않아가지고 얕은 대화에서 지금까지 사람들을 만나서 대화하는 거에 그렇게 어려움이 없어요, 사실은. 네. 근데 그게 재밌는 건 어릴 때는 그냥 패기로 그냥 했었거든요. 근데 영어를 배우고 나서 이런 좋은 글들을 많이 읽다 보니까 알게 되는 것도 많고 해서 좀 사람들이랑 얘기하면 좀 약간 여러분 그런 거 있죠. A가 얘기하면 B가 좀 맞장구도 쳐주고, 그죠? 네. 더 얘기 꺼내게 하고 막 그런 것들이 좀 생겼더라고요. 네. 근데 그게 많은 그 좋은 글들을 읽다 보니까 그런 게 좀 생겼다. 여러분 지금 표정이 네 자랑 그만하고 글을 알려줘, 그죠? 네. 그런 표현 알려주고. 네. 너무 많습니다. 야, 여러분 이거 뭡니까 다? 우리 어릴 때, 그죠? 네. 동서남북. 그죠? <laughs> 네. 요거 이런 거 했죠, 우리. 그죠? 올림픽 이런 거. 네. 요거 모르시면 좀 또 동년배 아니실 텐데, 그죠? 네. 아무튼 그렇고. 토마스 기차도 나오고. 이런 게 뭐예요? 네. You may be old, but are you this old? 너 이렇게 나이 들었니? 그죠? 네. 너 이때는 아니? 이렇게 나오는 부분이죠. 네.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나왔고, back when life existed in reality. 네. 옛날에 진짜 여러분 우리 뭐죠? 네. 우린 진짜 그런 게 있었는데 여러분 자전거 막 타고 가가지고 어디 다 세워놓은 다음에 애들이랑 막 떠들고 공놀이하고 막 그랬던 거, 그죠? 네. 그때가 또 이제 그리울 때가 있어요. 그죠? 네. 그런 걸 말할 때 되면 good old days. 그죠? 네. I miss the good old days. 진짜 그때가 좋았지. 뭐 이런 얘기도 해볼 수 있고요. 네. 마지막 내용은 제가 이걸로 한번 같이 준비해 봤습니다. 네. 여기 한번 여러분 읽어보실까요? 전체 다 아시죠? 네. Couple
Couple started a side hustle to pay rent and survive.
pay rent
Now their
Their business brings in $2.2 million a month.
A month.
그렇죠? 여기서 처음 보는 단어 아마 이게 side hustle, 그죠? 네, a side hustle. 요게 이제 부업, 그죠? 네, 인 거죠. 그래서 여기 사실 이 관사가 있어야 되는데 a couple started a side hustle. 여러분 이것도 이번에 저희가 한 거 아닙니까? 목적, 그죠? 네. 이걸 왜 했다? 이게 달성 목적이기 때문에, 그죠? 네. 그래서 to pay rent and survive, 살기 위해서 했던 거고, 근데 지금 어떻대? 지금은 $2.2 million a month. 한 달에 이게 얼마입니까? $2.2 million 얼마죠?
30억 되나, 그죠? 네, 한국 돈으로. 네. 네. 그렇다고 하네요. 그죠? 1만, 100만 달러가 그러면 한 13억, 15억 정도 되니까, 그죠? 네. 여기 이렇게 됐다고 합니다. 네. 그럼 여기 CNBC가 미국 국영방송 채널 중에 하나인데, 그죠? 네, 공영방송 채널 중에 거기에 성공 관련된 내용 다루는 게 make it. 그죠? 네. 이런 예를 들어 뭐 누가 성공했어. He made it. 해냈어. He made it. 하죠. 그죠? 네. 그거 관련된 내용만 나오는 곳이어서 혹시 여러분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읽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네. 괜찮으십니까, 여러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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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는 건 여러분 또 뭐예요? 여기 started a side hustle인데 또 아래 표현은 뭐예요? Launched. 그죠? 네. 동사 쓰는 거. 그러면 이게 좋은 글을 읽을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표현력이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죠? 네. 가끔 여러분 제가 이 첨삭해드리고 할 때 단어를 아예 바꿔드리기도 하고 표현을 이렇게도 드리고 저렇게도 드리는데 그리고 그런 것 때문에 여러분 저를 걱정하시더라고요. 선생님 그 너무 시간 오래 걸려서 네. 너무 죄송스럽고 뭐 그런 분들이 있는데 사실 여러분 저는 <laughs> 머릿속에 표현이나 단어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네, 그냥 머릿속에 생각나는 그냥 쓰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네. 그래서 여러분도 스스로의 문장을 또 첨삭하고 좋은 문장으로 바꿀 수 있게 좋은 영상, 좋은 글 이런 거 많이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해도 될까요, 여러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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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보여드린 내용들은 사진 제가 단톡방에 보여드릴 테니까 혹시 또 필요하신 부분 있으면 얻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친구들 안녕, good night. 네.
Bye.
<laughs> 감사합니다. 네.